안녕하세요. 디데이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추성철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코 보형물에 대해 듣고 싶어요.
뭐든 물어보세요. 제가 모두 얘기해 드릴게요.
어떤 보형물이 좋은 보형물일까요?
사람마다 잘 맞는 보형물이 다르고 각 보형물마다 장단점이 있어요. 제가 제대로 설명해 드려 볼게요. 자, 코에 보형물이 들어가는 곳은 여기 미간에서부터 코끝 직전 연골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콧대에 제일 많이 쓰는 재료는 바로 실리콘이죠. 실리콘은 조각하기도 쉽고 콧대 모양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인체 내에서 잘 변하지 않아요. 또한 염증 가능성이 적어서 첫 수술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보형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작용이 생겼을 때에도 비교적 간단히 제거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고어텍스는 염증 확률이 실리콘보다는 살짝 낮고 실리콘의 단점들을 약간은 보완한 보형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실리콘에 비해 촉감이 약간 부드럽기도 하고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잘 못 들어봤을 재료예요. 고어텍스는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은 피부랑 딱 달라붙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피부와 융화되면 잘 움직이지 않아서 자연스러운 결과를 낼 수도 있는데, 바로 이 장점이 단점으로 변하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피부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은 부작용이 일어났을 때 제거가 어렵고, 제거를 한다 하더라도 피부가 일부분 제거되기 때문에 피부가 얇아지거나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어요. 자, 진피는 보형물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나 보형물이 필요하지 않지만 라인 정리가 필요한 경우, 피부 조직 손상이 심한 경우에 사용한다 보시면 돼요. 어, 그러나 수술했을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흡수로 인해서 모양이 변할 확률이 높아서 콧대에 단독으로 진피를 잘 사용하지는 않고 피부가 너무 얇아진 경우에 비쳐 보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 실리콘을 쓰고 그 위에 병행해서 쓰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병원에서는 각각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 재료를 선택하고 있어요. 어, 보통은 실리콘을 사용하는 것이 콧대 모양의 변화 없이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고 생각돼서 대부분은 실리콘을 쓰고 있지만 경우에 따라 다른 재료들을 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만 콧대의 피부가 너무 얇아서 실리콘이 비쳐 보일 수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실리콘 위에 진피를 덮어주는 방식으로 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와 잘 맞는 보형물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봤고요. 사람마다 잘 맞는 보형물이 다르고 어, 전문의마다 추천하는 보형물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코 수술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꼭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모두 안전하고 예쁜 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지금까지 디데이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추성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